Music is my life.
음, 이렇게 하면 분명히 벌레들이 작아지긴 하지만 내일부터 축제가 시작돼서 블록들이 행사장에 많이 모일 텐데.
할아버지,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 숙면을 위해 준비한 레몬티가 식어버리겠어요.
아, 그래 그래. 내일 있을 레몬 축제의 안전사고를 대비하여 점검 중이란다.
할아버지께서 벌레 퇴치기를 만드셨잖아요. 그런데 뭐가 걱정이신 거예요?
그게 완벽하다고 하기에는 좀 어렵구나. 어제 새로 발표된 논문에 의하면
새로 발표된 논문이요? 벌레들이 또 발견되었나요?
아, 아이, 그보다는 블랙 슈가가 왜 블록들에게 좋지 않은지에 대한 여러 의견들이 제안되고 있어. 그중에 철분 과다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고려하지 못하고.
음, 벌레 퇴치기는 블랙 슈가를 먹은 거대벌레들의 운동성을 강화해서 작게 만드는 원리니까요. 근본적으로 그 괴물질을 없애기는 어렵다는 거군요.
바로 그 점이야.
음. 하지만 아직 마을에서 거대벌레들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은 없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음, 그리고 미미타도 돌아와 있고 용감한 우리 친구들이 있잖아요.
<laughs> 그래, 잘 자라.
네, 할아버지도 안녕히 주무세요. 해피 레몬데이!
음, 아무래도 벌레 퇴치기로만은 불안해.
안녕, 콩떡들! 내일 본격 시작되는 레몬 축제를 기념해서 완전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오픈한 파이 언덕으로 오세요! 화끈하게 매운 새 메뉴들을 맛보고 선물도 받아가세요.
선물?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 그리고 콩떡은 또 뭐야?
뭐라고? 그런 것도 준비 안 했어? 오픈 기념식에 선물을 안 주는 가게가 어딨어? 그럼... 아! 선물은 바로 무료 시식권입니다! 내일 오후에 오시든 못 오시든 손님에게 무료로 새 메뉴를 제공합니다.
아니, 왜 다 그냥 퍼주는 거야? 무료라니!
아우, 정말 장사를 모르네. 조금만 있어봐. 이제 블록들이 개미떼처럼 모여들걸? 뭘 알아야 말이지.
안녕하세요, 미미타님. 오늘따라 미미타님의 하얀 털이 더욱 반짝이네요.
<laughs> 그런가?
좋아, 좋아.
음, 뭔가 어디선가 본 듯한 장면인데.
<laughs> 어, 예.
별이 엄마를 만난 알로스와 똑같잖아.
안녕하세요, 어머님. 저는 별이의 절친 알로스입니다. 내가 뭘? 뭐가? 니들이 암만 그렇게 말해도 미미타님에 대한 나의 충성은 변함없다고.
음, 미미타님께서 초대해주신 뮤직스타 때문인 것 같은데. 뭐, 별이 네가 좋다면 된 거지만.
<laughs> 알로스는 뭘 하느라 바쁜 거야?
아, 네네. 레몬 축제를 즐기기 위해 계획표를 작성하고 있었어요. 할 일이 너무너무너무 많아서 아주 치밀하게 세워야 해요.
오, 알로스! 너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피 아니었어?
맞아. 그게 뭐?
타가, 알로스의 계획표를 좀 봐봐. 오전 아홉 시부터 쭉.
<laughs> 쭉 다 먹는 거구나. 아주 치밀하네.
아니, 왜 접수가 안 된다는 거야? 분명히 누구나 다 참가 가능하다고 여기 이렇게 써 있잖아.
아, 죄송합니다만 선생님, 지금 제출하시려는 음식에는 레몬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 대회는 레몬이 꼭 들어가야 해요. 그리고 이렇게 무례하게 하시면 손님들도 많이 모이지 않을 텐데요.
어, <clears throat> 그래? 요? 그런 규칙이 있는 줄 몰랐네. 요?
뭐? 누가 여기 레몬이 안 들어간다고 했나? 이거 봐봐, 주황색이잖아. 이게 떡볶이니까 원래는 빨간색인데 노란 레몬을 넣어서 주황색이 된 거라고.
음, 레몬 냄새가 안 나는데.
이 봐봐, 이름도 레몬 마라 폭탄 떡볶이잖아. 요!
음, 그래요? 이름이 원래 로제마라 폭탄 떡볶이였는데.
아니야! 요! 레몬 말이었다고요!
네, 뭐 그럼 접수하세요. 내일 대회장으로 시간 맞춰 오시고요. 심사위원들과 방문객들이 시식하실 수 있도록 충분히 많이 만들어 오세요.
왜요? 깐깐하기는.
그거 봐, 나의 재치가 없었으면 접수도 못했을 거 아니야.
애초에 규칙을 잘 알고 메뉴를 만들었어야지. 어, 몰라 몰라. 어, 피곤해. 내일까지 언제 그렇게 많이 만들고 그걸 또 옮겨오고. 어우.
그걸 알고도 그렇게 늦장을 부리는 거야? 얼른 분식집 지하실로 가자고.
아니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나는 내일 예쁘게 판매를 해야 하니까 그건 그 꼬르륵인지 꾸르륵인지와 함께 열심히 만들어 오시죠. 나는 얼른 가서 피부 관리도 받고 잠도 푹 자야겠어. 어, 배도 고파.
아니, 저 자식이! 너 거기 안 서?
<laughs> 정말 너무너무너무 떨린다. 뮤직스타를 내가 직접 볼 수 있다니.
나도 덕분에 뮤직스타를 직접 볼 수 있어서 영광이야.
내 덕분이 아니라 네 덕분이지. 미미타님이 알로스 너를 봐서 해주신 거니까.
<laughs> 정말 기억에 남을 레몬 축제가 될 것 같아. 오, 저기 봐봐. 시꺼멓고 커다란 차가 들어가네. 저거 뮤직스타인가 봐. 너도 대기실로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진정한 팬은 이렇게 예의를 지켜야 하는 거라고.
엥? 얼어붙었네. 이렇게 떨려하면서 사회는 잘 볼 수 있을까?
에이, 더 빨리, 더 빨리 만들라고! 이 속도로는 그 빨간 머리 자식 혼자 먹을 만큼도 못 만든다고!
알았어, 알았다고. 재촉 좀 그만해. 아, 진짜 나만 지하실에 갇혀서 뭐 하는 거야? 배도 고프고 계속 열을 쓰니까 너무너무 덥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얼른 계속하라고!
어, 저 자식이 정말.
벌써 해가 지고 있네. 얼른 그림자성에 가서 중식 코스 요리를 배달시켜 먹고 푹 자야지. 며칠 동안 지하실에서 쾌쾌한 냄새만 맡았더니 리프레시가 필요... 이게 무슨 상큼한 냄새지?
안녕하세요. 여기 과학실험 부스 구경하고 가세요. 내일 정식으로 오픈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열 분만 먼저 체험해 보실 수 있어요. 산성과 염기성 액체로 리트머스 실험도 할 수 있고요.
피부 성격을 파악해서 레몬수로 세안하는 법도 알려드려요. 아니, 저 녀석은 그 꼬리털 자식이잖아. 나의 완벽한 변신으로 전혀 못 알아보는군.
오, 선생님! 선생님은 지성 피부니까 이 특별한 레몬수를 사용하시면 완전히 꿀광이 나실 거예요.
<clears throat> 뭐, 그럼 한번 줘봐. 그 레몬술. 어? 레몬술이 아니라 레몬수예요. 알아, 알아. 그거 줘봐.
아, 네네, 여기요.
예, 시원하다.
어, 그걸 먹으면 어떡해요?
어? 그걸 먹으면 어떡해요? 왜? 뭐? 물에 희석해서 연하게 사용해야 한다고요.
아, 어떻게 하지? 레몬을 농축한 거라서 속이 많이 쓰리실 텐데.
뭐 이 정도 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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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배야! 어, 방심하다가 돌아버렸네. 오, 이키다!
정말이네.
밍, 부스는 다 준비되었어?
알로스! 오인키가 왔었어!
뭐라고? 언제? 왜? 어떻게?
한 번에 질문을 네 개나 하면 어떻게 대답해야 하지?
다가 차례로 하면 되지. 이렇게. 응, 진짜야. 오인키가 왔었어. 조금 전에. 왜인지는 몰라. 변신해서 다른 블록인 줄 알았는데 우리가 준비한 레몬수를 통째로 마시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서 도망을 쳤어.
어, 밍! 요약 천재인데.
음, 그렇구나. 오인키의 등장이라 뭔가 불안한데.
알로스, 그런데 별이는?
아, 이제 곧 전야제가 시작되어서 준비 중이야. 나는 너희들이랑 같이 가서 보려고 데리러 왔어.
자, 이제 플라워 마을의 레몬 축제 전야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장님의 축하 인사가 있겠습니다.
네네, 우리 플라워 마을의 자랑인 레몬 축제에 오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잊지 못할 추억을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Happy Lemon Day!
네네. 그럼 레몬 축제를 축하해주러 월드 투어 중에 귀한 걸음을 해주신 국민 스타를 소개하겠습니다.
뮤직스타 나와주세요.
오, 우리 반짝반짝 별이 역시 사회도 잘 보는구나.
오늘 이렇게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즐겨봅시다.
네! 어? 근데 오늘 와이제이는 왜 안 왔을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가?
별이야, 뮤직스타는 정말 대단한 밴드구나. 나도 오늘부터 뮤직스타의 팬이 되어야겠어.
그렇죠. 역시 뮤직스타의 공연을 보고 팬이 되지 않은 블럭은 없다고요.
너와 내가 만드는 빛나는 추억들 레몬색으로 강렬히 수놓아 우리의 축제가 더욱 특별해.
정말 멋진 공연이었어요.
미타님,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 사회를 본 멋진 친구는 여러분의 팬 별이랍니다.
별이님, 너무 귀여운 이름이에요.
어떻게 하지?
별이야, 그렇게 좋아? 말도 못할 만큼?
좋아해줘서 고마워요.
근데 와이제이님은 오늘 왜 안 오셨어요?
오늘 아쉽게도 몸이 좀 안 좋아서 못 왔어요.
아파요? 어디 가요? 많이 아파요?
아니, 아니에요. 금방 나을 거예요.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금방 티비에서 볼 수 있을 거예요.
아, 정말요? 다행이에요.